네, 안녕하세요. 우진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. 바로 이거 redstone 관계 했었잖아요. 아, 업로드 안 될 수도 있었어. 있을 수도 있는데, 네, 못 볼 수도 있는데, <clears throat> 제가 이 redstone 아예 그냥 못 본 채 한 다음에 제가 맵을, 맵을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이거 하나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건 놀이동산이고요. 네, 제가 이걸 만든, 만든 겁니다가 아니라 수정을 해놨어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스포츠카끼리 게임을 할 수 있는데, 네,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야, 이거. 뭐야? 좋은 소리 못하. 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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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, 아씨. 아씨. 어쨌든 간에 징징군과 함께. 자, 저는 아직 안 고장난 이 레일을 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레일을 탄 다음에 저 모래를 부셔주시면 시작하지 않네요. 간다. 저도 아직 실험 안 해봐서. 야호! 와, 이거 간지나지 않습니까? 네, 이 맵은 이것만 소개해드릴게요. 이것 말고는 더 좋은 게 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딱 내, 자동으로 내려주면서 끝나게 됩니다. 이렇게 좋은 걸 활용할 수 있어요. 네, 여러분들은 어, 이 마크 마스터를 아시는 분들은 그거 깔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마크 마스터로 이거 맵을 깐 건데요. 네, <clears throat> 재밌으셨, 아니, 재밌게 보셨다면은 짧고 짧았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는 이만, 오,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맵으로 가죠. 어, 아, 여기 있구나. 죄송합니다. 바이바이.